안녕하세요, 실버피크입니다. 지금 나스닥이 하루가 다르게 천당과 지옥을 오가면서, 그리고 이런 이백일선이라는 아주 중요한 라인에서 비비면서 죽어 살려 죽어 살려 이거를 반복하고 있는데요. 진짜 이러다가 다 죽습니다. 오늘 영상도 나스닥 차트 분석을 좀 간략하게 해봤고요. 그리고 큐큐큐를 기반으로 옵션 체크 한번 해봤으니까 이것도 좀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오늘 제가 뭐 엔비디아라든지 속슬이라든지 비트코인 이런 애들은 따로 차트 분석을 안 했는데요. 그게 지금 요즘 같은 장에서는 나스닥이 오르면 다 같이 릴리프 랠리 하면서 쫙 올리고, 나스닥이 죽으면 다 같이 죽는 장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의미가 있나 싶습니다. 이렇게 개별주를 분석을 하는 게 의미가 있나 싶어서 그거는 따로 찍지 않았고요. 일단은 나스닥 위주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상 후반에 어제랑 비슷하게 이제 오늘 영상의 결론이랑 제가 생각하는 점 간략하게 넣었으니까요. 투자하시는데 조금 참고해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나스닥을 좀 볼 텐데, 그러니까 중요 지지 라인이 이백일선이 여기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 밑으로 깼다가 도지 캔들 만들고 오십 퍼센트 못 미쳤어요. 이게 좀 아쉽다라고 했는데 어, 이게 아쉬워서 그런지 일단 밑으로 다시 빠졌습니다. 일단 밑으로 빠져서 다시 음봉으로 마감했고, 지금 완전 여기서 맞고 눌려서 어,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오늘 무조건 살아줘야 되고, 오늘 어떻게 돼야 되냐면 봉 마감이 주봉상 오십일선에서 지금 살짝 밑으로 내려왔잖아요. 이게 밑꼬리 달고 이렇게 올라와줘야 돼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봉 마감이 돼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봉 마감이 되면은 일봉상에서 봤을 때도 대충 이백일선 언저리쯤에 이제 위치를 해 있을 거거든요. 그 정도 레벨이면 나쁘지 않겠다. 지금 이백일선이 만 팔천사백 정도가 되는데, 이거 보시면은 이제 만 팔천사백부터 여기가 만 팔천사백, 그리고 한 만 팔천 여기까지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그 거래량 분포가 많아요. 그러니까 여기 매물대가 많다는 거, 여기 매물대가 뭐 이제 여기 라인 중에서는 제일 많다고 볼 수 있는 건데, 최후의 방어선입니다. 여기가. 여기서 더 뚫리면은 밑으로 내려갈수록 매물대가 지금 좀 얇아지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백일선을 깬다는 것 자체가 역사적으로 봤을 때 대하락장으로 가는 시보, 신호이기도 했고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 무조건 양봉 마감을 해주는 게 중요하고, 여기 만 팔천육십이, 그러니까 지금보다 더 플러스 마감을 해서 주봉상의 오십일선을 지지하고 마무리를 해주는 게 좋겠다. 그리고 장이 변동성이 굉장히 크고 밑으로 내려꽂는 힘이 좀 강하거든요. 그래서 뭐 사람들이 고점 대비 아직 뭐 마십이다, 뭐 아직 멀었다, 뭐 이러는데, 지금 이거 맥디 씨씨씨 보시면은 이게 수렴이랑 발산이 어느 정도로 진행됐느냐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씨씨씨 이게 발산이에요. 발산이 어느 정도 됐냐.
근데 이게 지금 보시면은 이 발산량이 거의 역대급으로 지금 여기 이 거의 하락장의 저점이거든요. 여기가 이 이천이십이 년 지금 여기랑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지금 밑으로 발산을 꽂고 있고, 뭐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는 거의 뭐 최고 정도의 씨씨씨 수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너무 좀 급격하고 과도하게 빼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지금 좀 들고 있고요. 또 만약에 떨어지더라도 이거는 좀 단기적으로 반등을 하고 이런 식으로 좀 떨어질 것 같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보는 view는 일단 너무 지금 과도하거든요. 너무 지금 시장이 너무 예민해요. 너무 예민하고 호재가 나와도 예를 들어서 관세가 완화된다는 건 호재인데 호재가 나와도 그렇게 시원하게 올라주지 못하고 악재가 나오면은 아 역시 악재가 또 나왔어 이러면서 주구장창 뺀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시장이 너무 민감하기 때문에 아마 제 생각에 트럼프가 생각이 있다면은 이제 오늘에서 내일로 넘어가는 새벽에 트럼프, 파월도 연설이 있고 그래요. 이, 여기저기서 좀 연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조금 완화적으로 가는 발언이 나오지 않을까. 그러면서 시장이 일단 한 번은 좀 올라서 탈출 기회 정도를 주지 않을까 하는 게 지금 제 생각입니다. 네, 그리고 옵션 체인 다시 살펴볼 건데요. 이거는 큐큐큐 옵션 체인이고, 네, 삼월 칠일 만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 마지막 거래일 만기고 지금 우리가 있는 데가 여기 사백팔십팔 라인. 자, 이번에도 여기가 상승이고요. bid로 볼 거예요. 콜 bid, 콜 매수로 볼 겁니다. 여기가 하락, 빨강색이 bid고 초록색이 ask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bid만, 빨갱이만 볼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우리가 사백팔십팔이고 이 위에 얼마나 지금 콜 bid가 많은지 살펴볼 건데, 이 open interest가 중요하다고 했죠. 볼륨은 총 볼륨이고 이 미결제 약정을 우리는 봐야 됩니다. 아직까지 행사하지 않은 사람들의 오아이를 봐야 돼요. 자, 그럼 일단 옵션을 봤을 때는 지금 이 사백팔십팔 위로 쫙 그었을 때 일단 전체 오아이는 오백육 여기까지 계속 미결제 약정이 남아있는 걸 볼 수가 있고, 그런데 이제 미결제 약정이 콜에 많이 남아있다라고 해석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아쉽게도 지금 이거 다 ask 물량입니다. 콜 매도 물량이고요. 거의 이제 반반도 많긴 한데 오십 퍼센트대로. 근데 이제 콜 매도가 많다는 거는 나스닥의 하락에 베팅을 한다는 거니까, 왜냐면 이 가격대에 오잖아요. 만약에 나스닥의 큐큐큐가 뭐 사백구십삼 달러에 갔어요. 근데 지금 ask가 더 많죠. 그러니까 매도자들이 더 많은 거예요. 그러면은 이 사백구십삼에 갔을 때 콜 옵션을 매수했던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권리를 행사하고 싶어. 나 이거 만기 전에 내가 사백구십삼에 살 수 있는 권리 행사할 거야 하면은 이거 매도자들이 물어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콜 옵션 매도의 물량이 있다는 거는 어 이거 내가 여기까지 올라와도 갚을 필요 없겠는데 하는 그런 물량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옵션 참여자들은 일단 콜 쪽으로 봤을 때는 좀 하방을 베팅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방은 아니더라도 여기 위까지 못 올릴 것 같다라는 의견이 좀 많은 것 같고요. 근데 이제 또 재밌는 게 반대로 풋에서 ask를 보잖아요. 여기 풋에서 ask가 초록색 여기잖아요. 근데 또 여기까지 풋에 ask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음, 여기까지는 주가 안 올 것 같은데? 이런 사람들이 많을 거죠. 어, 여기 내가 그 풋옵션 매수자들 돈 갚아줄 필요 없겠는데? 이런 사람들이 <laughs> 지금 또 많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콜이랑 풋이랑 사실 대전이에요. 지금 콜 vs 풋입니다. 그래서 누가 이길지 아무도 몰라. 왜냐면 지금 불확실성이 너무 세니까 다들 서로 누가 이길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옵션 하는 사람들도 이게 어, 어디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여기 이제 위아래로 오아이 살펴보면은 풋도 물량이 지금 꽤 있거든요. 근데 이게 물량이 매도 쪽에 많이 몰려 있고, 여기는 근데 오아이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지금. 오아이가 풋에 비해는 좀 적죠, 지금 이거 비교해 보시면. 근데 <laughs> 얘네도 웃긴 게 다 매도자야. 그래서 <laughs> 서로 지금 매도만 하고 있어. 아니 근데 이런 장에서 왜 매도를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뭐 프리미엄 먹으려고 하는 건지, 왜 이런 장에서 굳이 매도를 해서 방향이 한쪽으로 튀면 다 갚아줘야 될 텐데 왜 굳이 매도를 하지 하는 생각이 지금 좀 듭니다. 근데 아무튼 간에 지금 <laughs> 서로 음 이거 상승 안 하겠지? 음 여기 하락 안 하겠지? 이러고 있어요, 지금 옵셔너들은. 네, 그리고 이제 숏 물량 한번 살펴볼 건데요. 어, 얘는 저번에 테슬라 살펴본 거랑은 다르게 굉장히 최근에 숏 물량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평년보다는 좀 지금 숏 물량이 많은 수준이다. 지금 이거 노란색 봉이 숏 물량이거든요. 계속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아이브이 랭크인데요. 이거 지금 프리미엄이 엄청 비싸죠. 지금 그래서 이게 다 풋들이 먹는 프리미엄일 텐데, 원래 이게 최근 육 개월간 아이브이 랭크가 높아도 한 이 정도 선에서 마무리가 됐는데 지금 그보다 살짝 더 높아 보입니다. 한번 볼까요? 네, 이때가 사십칠 정도인데 지금 오십이네요. 아니 그리고 skew 보시면은 이게 플러스면은 풋이 비싼 거고 마이너스면은 콜이 비싼 거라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플러스에 와 있거든요. 지금 풋 프리미엄이 많이 비싼, 비싸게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건데, 거의 지금 풋 프리미엄이요, 이때 그 팔월 달에 저점 있었잖아요, 엔캐리로. 지금 거의 그때보다 높은데, 이거는 지금 마켓이 너무 과하다, 과하고 예민하고 지금 하락론자들 그리고 헤지하려는 사람들 전부 다 이제 풋 옵션을 막 사재끼고 hedging 숏이든 뭐 먹으려고 치는 숏이든 뭐든 일단 막 숏을 막 계속 걸어놓고 이러니까 하락 베팅을 위해서는 많은 양의 프리미엄이 필요하다, 이런 걸 좀 볼 수가 있고, 이런 게 또 시장은 항상 대중들과 반대로 간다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은 어, 저는 저점이 일단은 거의 다 나왔고 단기 반등을 일단 한번 주고 뺄 거거든요. 만약에 하락을 하더라도 일단은 아까 앞서 보여드린 씨씨씨도 너무 지금 발산결의가 멀어졌고 skew도 지금 너무 높고 아이브이 랭크도 지금 육 개월간 최대고 이런 거를 보면은 어, 일단 지금은 한번 좀 반등을 줄 때가 아닌가? 차트상으로도 여기 좀 많이 두터운데 이런 생각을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여기서 진짜로 깨게 된다면은 거기서부터는 이제 하락장 끝, 폭락장 시작 이렇게 되는 거고요. 네, 만약 그렇게 된다면 이 아이브이 랭크가 이제 뭐 최근 이제 기간 동안 가장 비싼 게 백 퍼센트고 이제 싼 게 빵 프로라고 했는데, 그럼 이제 최근 기간 중에 얘가 제일 옵션까지 비싸져서 얘가 뭐 백 퍼센트 이렇게까지 찍겠죠.
만약에 진짜로 그런 폭락장이 나온다면. 일단 테슬라고요. 얘는 일단 씨씨씨 얘도 역대 발산율이 거의 뭐 최근 한 삼 년 통틀어서 최고입니다. 지금 뭐 지금이 이 정도인데 이 백일불 찍었을 때 여기보다 지금 비교해 보시면은 훨씬 지금 급격하게 폭락을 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고, 알에스아이도 지금 이렇게 밑에서 비빈 적이 많지 않거든요. 일봉상에서. 지금 이렇게 계속 비벼주고 있습니다. 시장이 계속 방향성을 못 잡고 있어요. 그리고 일단 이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드렸던 이 노란색 선을 지금 살짝 삐져나왔거든요. 보시면은 아주 살짝 삐져나왔어요. 여기. 얘도 일단은 손절을 치고 헤지를 거는 그런 식의 플레이를 해야 되는 구간인데, 근데 아까 앞서 말씀드렸듯 나스닥이랑 다른 개별주들이랑 지금 거의 완전히 똑같이 가는데, 나스닥이 지금 좀 데이터를 봤을 때 많이 좀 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에 폭락을 하더라도 한 번은 올리고 폭락하는 게 알에스아이도 그렇고 맥디도 봤을 때 뺄 때도 원래 사실 여러분들 그 프리장에서 보면은 가끔씩 막 시작 전에 엄청 막, 막 프리에서 막 플러스 오 퍼센트씩 막 찍혀요. 막 테슬라 이런 거 막 사 퍼센트씩 찍혀. 근데 그러다가 이제 본장 시작하면 갑자기 이제 막 이렇게 수직으로 내리꽂는 그런 경우 다들 많이들 좀 보셨을 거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알에스아이를 좀 올려놨다가 위에서부터 한 번에 쫙 빼는 게 그 숏셀러들 입장에서 훨씬 편해요, 주가를 빼기가. 그래서 이렇게 프리마켓에서 올라가는 게 사실 그렇게 좋은 시그널은 아니거든요. 프리마켓에서 올라갔는데 더 오르는 경우 있잖아요. 그거는 진짜 불장일 때만 가능한 거고 강력한 호재가 있을 때만 가능한 거고, 그래서 이제 웬만한 장에서는 본장이랑 프리장이랑 따로 가게 됩니다. 이거 좀 주식 좀 주의 깊게 보시는 분들은 아마 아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랑 이제 비슷한 논리로 최근에 알에스아이를 많이 뺐으니까 여기서 더 떨어뜨리면은 어차피 하락해서 먹을 거 크게 없다, 기술적으로. 그래서 어차피 떨어뜨려서 더 먹을 거라면은 위로 올린 다음에 떨어뜨리는 게 숏셀러들, 그리고 만약에 세력이라는 게 실존한다면 진짜로 그 세력들이 원하는 바입니다. 단기적으로 좀 dead cat을 준 다음에 떨어뜨리는 게 일단은 그들이 더 큰 돈을 먹기 위해서 필요한 거, 거고, 그리고 만약에 트럼프가 진짜로 주가 운전을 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리고 십 년물 국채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증시를 개박살을 내는 게 목표라면 한번 dead cat을 주고 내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늘 밤 연설에서는 아마 완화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우선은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트럼프는 예측이 불가능한 인물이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만약에 여기서 프리마켓에서 만약에 더 빠진다, 만약에 프리마켓에 지금 이 정도 하락인데 여기서 더 빼거나, 본장 때 어제 제가 커뮤니티에 뭐라고 올려드렸냐면, 아, 손절 짧게 잡고 buy the dip 한다, 엠에스티알 이백구십오, 테슬라 이백육십오에 Buy the dip 한다라고 썼고, 네, 본절 스탑 로스에 일단 줄 때 절반 익절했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차트로 보시면 테슬라 일 분봉이거든요. 어제 저거 장 초반에 썼던 거예요. 장 초반에 이렇게 내리 꽂으면서 일 분봉으로 완전히 그 알에스아이가 박힐 때가 있거든요. 이제 이럴 때 좀 주워갖고 알에스아이 좀 올라가면은 팔아볼까? 왜냐면 이렇게 장 초반에 많이 떨구면은 뭐 대세 하락이 있는 게 아니면은 뭔가 큰 악재로 대세 하락이 있는 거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좀 반등을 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제 그거 노리고 이제 들어간 거였고, 저는 뭐 한 이 정도 레벨에 사서 뭐 이 정도 레벨에 팔고 나머지는 본절 로스 걸어서 이때 팔렸습니다. 엠에스티아이도 마찬가지로 장 초반에 이렇게 급격하게 뺄 때 알에스아이 곤두박질 치면서 뺄 때 일단 매수를 해서 얘도 한 이백구십오 한 여기 라인에 사서 아까 테슬라랑 마찬가지로 한 이 라인에 절반 팔고 그리고 나머지는 예, 본절 스탑 로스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랑 같이 이렇게 장 초반이나 프리마켓에서 급격히 빠지는 무빙이 나온다면 그러면 일단 한번 반등을 기대하고 손절 라인 짧게 해서 들어갈 만한데, 그거 아니면 일단 저는 계속 관망이고요. 그리고 숏은 오늘 진짜로 대형 악재가 나와버려서 경제가 뭔가 둔화된다 이런 말이 나오면은 그때 들어갈 예정입니다. 왜냐면 그때부터는 폭락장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냥 숏 치면 솔직히 진짜 계속 벌 수도 있어요. 오히려 숏 불장이 온다 이렇게 <laughs> 볼 수도 있습니다. 일단 그렇게 되면 일단 숏을 지속적으로 칠 거고요. 근데 이게 지금 사실 관세 이슈도 관세 이슈인데 이게 recession이랑 인플레이션 이슈가 같이 겹쳐 있잖아요, 지금. 그래서 지금 겹악재잖아요, 겹악재. 근데 이제 조금 더 센 악재가 저는 트럼프 정치보다는, 왜냐면 트럼프 정치 이슈는 한번 겪어본 이슈이기도 하고, 그리고 항상 뭐 전쟁이 됐든 뭐가 됐든 정치 이슈는 빠른 기간 내에 협의를 봐서 다시 재차 상승으로 돌려놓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정치 이슈는 크게 막 문제될 거라고 생각 안 하는데 recession만큼은 정말 다릅니다. recession이 진짜 와버리거나 인플레이션이 와버리면은 주식시장에는 정말 쥐약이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 파월이 어떻게 말을 하냐, 여기서 저는 일단 살려줄 거라고 보고요, 웬만해서는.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 나오는 씨피아이랑 피피아이가 좀 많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금리 인하를 해도 괜찮다라는 사인이 나온다면, 네, 씨피아이, 피피아이 다음 주 발표하는데 여기서 금리 인하 사인이 나온다면, 금리 인하 사인이 나온다라는 말이 뭐냐면 어, recession 우려가 좀 있는데 물가도 안 올라. 그러니까 스태그플레이션은 아닌 거죠. 그래서 물가가 안 오르면은 금리 내리면은 recession은 어느 정도 해소를 할 수가 있잖아요. 이런 움직임이 나오게끔 지표 발표가 되면은 오케이, 이거는 분명히 시장에서 아마 좋은 사인으로 해석을 할 거고 주가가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바라고 있는 거는 오늘 파월이 조금 이렇게 시장 참여자들한테 좀 오케이, 아직 시장 괜찮아, 증시 괜찮아, 트럼프도 나와서 관세 오케이, 아직 괜찮아 해주고 이제 이백일선 라인, 그리고 매물대 많았던 라인 있잖아요. 아까 앞서 짚어드렸던 그 라인에서 좀 어느 정도 지켜준 다음에, 그리고 다음 주에 이제 씨피아이, 피피아이 발표에서 물가 좀 덜 올랐고 금리 인하해도 괜찮겠다라는 사인이 나오면은 그때부터 이제 당분간은 좀 릴리프 랠리를 좀 이어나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결론을 말하면은 오늘 파월의 경제 연설 잘 귀 담아 들으시고, 만약에 장초에 알에스아이 삼십 밑으로 일 분 봉상 완전 곤두박질 치면 손절 짧게 들어가서 롱 이겁니다. 근데 뭐 이거를 뭐 따라해라 이건 아니고요. 그냥 제가 이렇게 플레이 한다 뭐 이 정도로 알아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엔비디아라든지 속슬 이런 거에 대한 구체적인 차트 언급은 안 했는데 나스닥이랑 그냥 지금은 다 똑같이 움직입니다. 지금 맞으면 다 같이 맞고 올리면 다 같이 올리는 장이기 때문에 굳이 지금 보는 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파월 연설 잘 귀담아 들으시고, 그리고 장초 알에스아이 삼십 밑으로 일봉상 완전히 곤두박질 치면은 어 이거는 한 이십 정도를 말하는 겁니다. 알에스아이 한 이십 정도 많이 갔다 그러면은 손절 짧게 잡고 본전 로스 걸어두고 줄 때 먹고 짧게 치고 빠져나오는 거 뭐 나쁘지 않다. 그리고 속슬 엔비디아 이런 거 지금 차트를 구체적으로 보지는 않았지만 모든 주식이 지금 한꺼번에 움직이기 때문에 굳이 개별 차트를 보는 게 의미가 없고 나스닥 차트 보는 게 의미가 있다. 근데 나스닥 차트상 떨어뜨리려고 해도 위로 한번 올렸다가 떨어뜨리는 게 이런 마켓 메이커들 입장에서도 더 낫다. 그래서 일단 저는 오늘은 상승할 것 같다고 일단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나스닥이 그린하게 마감해주길 기도하면서 저는 잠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